관계 속 품격 지키는 법 다섯 가지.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고와야 합니다. 첫째, 가족에게도 고마워, 미안해를 아끼지 않습니다. 익숙한 사이일수록 말이 더 조심스러워야 해요. 둘째, 조언보다 공감이 먼저입니다. 그래서 많이 힘들었겠네. 이 한마디가 관계를 살립니다. 셋째, 부탁은 간단히, 거절은 부드럽게. 상대의 마음을 생각하는 말투가 관계의 깊이를 만듭니다. 넷째, 뒷말보다 앞에서 칭찬하기. 좋은 말은 꼭 당사자에게 직접 전하세요. 다섯째, 섭섭할 땐 흥분 말고 대화로. 조용한 설명이 가장 성숙한 표현입니다. 좋은 관계는 작은 품격에서 시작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늘도 나에게 고운 하루를 선물하세요.